에, 모르는 단어가 나와도 쫄지마, 쫄지마 강좌가 진행이 됩니다. 오늘은 이 강이 되죠. 에, 선생님이 완전히 해결해 드릴 테니까 모르는 단어가 나와도 쫄지마. 아, 영단어 성공의 법칙 알파고 영어입니다. 어휘 추론 기법을 이제 새롭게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선보이는 강좌가 되겠습니다. 아, 이, 여러분이 영어를 잘한다면 이제 모르는 단어가 나와도 독해 속에서 모르는 단어가 나와도 백 퍼센트 추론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셔야 됩니다. 그런데 그런 학생들은 무지하게 드물죠. 근데 선생님이 그거를 완벽하게 해결을 해드리겠다, 해결해 드리겠다는 겁니다. 선생님의 독해 기법에는 논리코드라는 게 있어요. 요지코드, 논리코드라는 게 있죠. 근데 논리코드를 이용을 하면 백 퍼센트 문맥을 파악을 해서 모르는 단어를 거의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를 추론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어휘 추론 이 강이죠. 여러분들 이 지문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요. 여기에서 한번 the institution이라는 단어를 한번 추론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논리 코드를 이용을 하겠습니다. 아, 여기 접속사 but이 나오고 있죠. 바로 대조와 역접을 의미하는 접속사가 되겠죠. 여러분들 여기에서는 뭐가 나왔습니까? 정관사 the가 나오고 있죠. 정관사 the가 나왔다는 얘기는 앞문장에 이거랑 유사한 표현이 한 번 더 나왔다는 얘기죠. 그래서 유추를 해보시면 이렇게 되겠네요. 에, 단어 hospital이라는 단어는 come from이라는 표현은 어디 어디에서 유래했다는 얘기죠. 라틴어, 라틴어 어디에서 유래했다? guest라는 단어에서 유래한 겁니다. 이 guest의 의미가 뭡니까? 손님을 의미하는 단어죠. 그러니까 영단어 hospital이라는 단어는 라틴어 guest라는 단어에서 유래했다는 얘기예요. 하지만, 하지만 이 seldom, seldom이라는 것은 좀처럼 뭐뭐하지 않다, 거의 뭐뭐하지 않다 의미로 쓰이는 부정 부사가 되는 겁니다. 그러나 그, 그 institution은, 그 institution은 뭐하다? hospitable 하지 못하다라는 얘기예요. hospitable 하지 못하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the institution이라는 단어는 바로 hospital을 의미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한번 정확하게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단어 hospital이라는 단어는 어디에서 나왔다? 라틴어 guest라는 단어에서 나왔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그, 그 병원은 원래 institution이라는 단어가 기관의 의미로 쓰이는 단어예요. 기관의 의미로 쓰이는 단어인데 여기서 기관은 뭐를 의미한다? 바로 병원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 병원은, 그 병원은 거의 hospitable 하지 못하다라는 얘기예요. 거의 hospitable 하지 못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 hospitable이라는 단어는 친절하다라는 의미로 쓰이는 단어입니다. 예, 조금 이따 이 단어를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단어의 의미가 뭐라고요? 친절한의 의미로 쓰이는 단어인데 왜 이런 의미로 활용됐는가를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단어 hospital이라는 단어는 라틴 어디에서 나왔다? guest라는 단어에서 나왔는데 병원은 the, the institution, 그 기관, 그 병원은 좀처럼 뭐다? 친절하지 못하다가 되겠습니다. 예, hospital이라는 단어입니다. hospital. 여러분들이 호스트라는 단어는, 호스트라는 단어는 원래의 의미는 뭐라고 그랬어요? 손님이라고 그랬죠. 라틴어로 손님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근데 나중에, 나중에, 나중에 그 의미가 주인으로 바뀌게 됩니다. 요것이 핵심이에요, 여러분들. 요것이 원래의 의미는 손님이었는데 나중에 영어에 편입이 되면서 뭘로 바뀌었다? 주인으로 바뀌게 된 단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호스트라는 단어가 현대 영어에서는 어떤 의미로 쓰입니까? 주인의 의미로 바뀌었다라고 그랬죠. 주인의 의미로 활용되게 된 단어가 됩니다. 여러분들 일, 이, 삼, 사, 오 번 단어를 보시기 바라요. 호스트라는 단어, hostel, hostel, hotel, hospitable, hos, 에, hostel, hostel, hostage, hostage. 이 단어의 의미를 한번 유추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단어는요, 이 단어는 손님과, 손님과 주인의 관계에서 의미가 탄생된 단어들이에요. 다시 말해서 손님과 주인, 관광객과 호텔 주인, 환자와 의사, 환자와 의사, 납치범과 인질, 납치, 납치범과 인질, 이렇게 손님과 주인의 관계에서 의미가 탄생된다는 걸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라요. 이것이 바로 원어민들의 사고방식이에요. 영어식 사고방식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 호스트라는 단어를 보세요. 호스트는 단지 뭐예요 이게? 손님과 주인의 관계에서 나오는 겁니다. 이게 손님을 초대한 주인의 의미가 되죠. 손님을 초대한 주인인데요. 여주인을 우리는 호스티스라는 말을 쓰는 겁니다. 여자 주인을, 여자 주인을. 또 주인의 개념에서 행사의 주최국의 의미로 쓰이죠. 행사의 주최 측의 의미로 쓰이죠. 세 번째 의미는 티비나 라디오 프로의 진행자의 의미로 쓰입니다. 진행자의 의미로 쓰입니다. 그러니까 방송국에서 주인은 뭐예요? 당연히 진행자가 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올림픽이나 뭐 이런 스포츠 행사를 할 때 주인은 뭡니까? 당연히 주최국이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 네 번째, 생물학 용어로 쓰이면 기생생물의 숙주가 되는 겁니다. 이것도 역시 주인의 개념에서 나오는 단어예요. 그럼 컴퓨터 용어로 쓴다면 네트워크의 호스트, 중앙 컴퓨터, 주인 컴퓨터가 되는 것이죠. 중앙 컴퓨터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다섯 가지 의미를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가지고 가셔야 되는 겁니다. 두 번째, 호스텔이라는 단어요. 이 호스텔이라는 단어는 비교적 값싼 숙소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이 단어는 관광객과 숙박 주인의 관점에서 나온 단어가 되겠죠. 비교적 값싼 숙소를 호스텔이라는 말을 쓰고 호텔. 그러면 이거는 비교적 뭐 이제 비싼 숙소가 되겠죠. 여러분들 모텔이라는 단어가 있죠. 모텔. 이 모텔이라는 단어는 이 모토라는 단어와 호텔이라는 단어가 합성된 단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티오알이 빠지고 에이치오가 빠지는 거예요. 모텔이라는 표현이. 여러분들 선진국은요, 미국, 미국만 하더라도 땅이 엄청나게 광대하죠. 그러니까 자동차 여행자들이 워낙 많아요. 자동차 여, 여행자들이. 그러니까 자동차 여행자들이 이용하기 쉽게 객실 가까이에, 객실 가까이에 주차장이 있는 것을, 주차장이 있는 호텔을 우리는 모텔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단어가 나중에 탄생을 하게 되는 것이죠. 세 번째, hospitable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hospitable이라는 표현은 역시 손님과 주인의 관계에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손님이 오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이 환대하죠. 친절하게 대해야 되겠죠. 호텔 주인이 관광객이 옵니다. 그럼 당연히 뭐예요? 환대하고 친절해야 되겠죠. 그래야지만이 돈 벌잖아요. 그, 그래야지만이 관광객이 그 다음에 또 다시 오는 것입니다. 아, 요거의 명사꼴이 hospitality라는 단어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두 번째 의미도 알아두셔야 돼요. 두 번째 의미도. 손님이나 방문객을 환대하고 친절하다라는 얘기는, 친절하다라는 얘기는 그 손님에게 맞게, 손님의 환경에 맞게, 손님의 환경에 맞게 뭔가 행동을 잘 해준다는 얘기죠. 그래서 기후 환경이 어디 어디에 잘 맞는다라는 개념에서 알맞는, 쾌적한 의미로 쓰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hospitable climate 그럼 뭐가 되겠어요? 아주 쾌적한, 아주 좋은 기후, 날씨를 의미하는 표현이 되는 겁니다. 이 단어도 비교적 학생들이 잘 암기를 못하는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hospitable이라는 단어를 학생들이 어, hospital, 어, 병원이지? 병원? 이 병원하고 요거의 관계를 잘 문맥, 연, 연결을 시킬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어원 정확하게 아셨죠? 손님과 주인, 관광객과 호텔 주인의 관계에서 탄생된 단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단어도 굉장히 어려워요, 여러분들. 보세요. hostile이라는 단어가 있고 hostage라는 단어가 있죠. 이 단어가 hostile 그럼 뭐가 돼요? 적대적인이죠. Hostage 그럼 뭐가 돼요? 인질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관계는 납치범과 인질의 관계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님이 손님이 뭐가 되는 겁니까? 납치범이 되는 거예요. 강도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주인이 뭐가 돼요? 인질이 된다는 얘기죠. 이게 hostile, 적대적인, hostage, 인질이 되는 단어가 됐습니다. 이런 단어를 여러분들이 헷갈려 하는데요. 선생님이 완벽하게 해결을 해드렸죠. 그러니까 이거를 두세 번 정도 반복만 하시면 여러분들의 long-term memory에, long-term memory에 장기적으로 예, 기억이 반드시 될 거, 되겠죠.
이게 모르는 단어가 나와도 쫄지 마. 선생님이 쫄지 마 강좌를 꾸준하게 올려드릴 테니까요. 시간 되신 대로 틈틈이 강의를 들으시기 바랍니다. 모르는, 모르는 단어가 나와도요, 선생님이 완벽하게 다 해결을